<clears throat> 이번 주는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 마트도 갈 거고 식단도 짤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오늘 몸무게를 재려면은 헬스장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 여덟 시 반에 아주 상쾌한 기분으로 갓생 사는 기분으로 나왔는데 가는 길에 그냥 완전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응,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내가 그렇게 일찍 나왔나 했는데, 아니 원래 그 시간만 돼도 여기에서는 일찍 일어나가지고 많은데, 근데 알고 보니까 오늘 공휴일이었어. <laughs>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한다. 그래서 그냥 헬스장까지 걸어온 사람 됨. 저의 저녁입니다. 그릭 요거트에, 그릭 요거트인데 좀 꾸덕하진 않아. 요즘 요거트에 그래놀라랑 해바라기씨랑 블랙베리. 짠! 도시락을 싸보겠습니다.
어머. 보지 마. 눈이 엄청 많이 와. 헤이. 버섯. 그리고 고기. 부위는 잘 모르겠고 그냥 싼 거 샀습니다. 뭔가 양이 많아 보인다. 모닝. 뜨거운디? 완전 땡고 땡고 하네.
습니다. 자러 갑니다. 잘하고 올게요. 끝났습니다. 지금이 여덟 시, 아홉 시 십팔 분인데 한 사십 분 일찍 끝났어요. 그리고 그 케이터링 서비스, 오늘 좀 fancy한 이벤트라서 케이터링도 있었는데 덕분에 남은 아주 맛있는 음식 얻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는 다이어트 중인데 내일 cheating day로 하지 뭐. 하하. 근데 기숙사까지 걸어가기 좀 늦기도 했고 힘들어서 세이프라이드를 불렀는데 거의 한 삼십 분 뒤에 나와서 지금 밖에서 오들오들 떨어야 됩니다. 원래 이렇게까지 오래 안 걸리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네. 어쨌든 집에 가서 엄마랑 전화를 좀 해야겠다. 뿌룽. 어떡하냐. Free food 줬는데 이거 나 다이어트 하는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얼렸다가 먹어야겠다. Morning. <laughs> 오늘 점심은 고구마를 먹을 거라서 고구마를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받은 거를 아침이니까 조금 먹어볼 거예요. 그걸 버릴 순 없잖아. Cheating은 아니고 just um, little bit of um, something, you know. 고구마를 먼저 씻어줍니다. 양끝을 자르면 더 맛있대. 아, 근데 여기 고구마는 그 색깔도 그렇고 우리나라 고구마 그 맛이 아닌데.
어떡해. 먹어보고 후기 알려줌. 학교 가기 싫은데 대신 가주실 분. 선착순 한 명.
야, 감튀 무슨 일이야?
감튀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나 여기 감튀 너무 좋아해.
너무 맛있는데?
그치?
아니, 맘초 감튀보다 더 맛.
맛있나요? 모닝. 어, 뭐야? 운동하러 갑니다. 사실 몸무게 재러 가요. 갔다 올게요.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지러워요. 머리가 아프고 속이 안 좋고.
이번 시죠. 현금이요.
봄학기에? 그게 돼?
봄학기 봄학기 졸업 신청이 오늘까지야.
어, 했어요?
아니.
나도 안 했어. 근데 왜냐면 여름 학기까지만 되는 것 같아. 그쵸?
어, 그 겨울은 아닌가?
그쵸? 근데 그러면 가을은 우리 어떻게 해요? 그냥 뭐.
Guys, I'm gonna. You can do it. Okay, you can do it for yourself. No, you do it. So one, two, three, one.
여기는 근데 항상 이 분은 늦어. 내 경험상.
She wouldn't have gone.
두두두두두.
Bring us there.
아.
음식도 더 시킬 거야? 아니면은
아니,
어.
맛있어?
근데 좀 위험해.
이거 맛있어서 쭉쭉 들어.
That looks so yummy.
I know.
Thank you.
음. 곧 헬스장에 갈 거고 갔다 와서 씻고 점심을 챙겨 먹고 아마 네 시쯤에 전화가 오지 않을까. 왜냐면 한국은 설날이니까. 그렇, 그때 아마 세배를 하고 그렇지 않을까.
시장 약간 그런 쪽에서 공장 아니지 저거 통으로 이렇게 비중.
해피 설날. 뭐야? 아, 떡국을 끓여보겠습니다. 설거지도 하고. 음. 떡을 물에 좀 불려주고. <laughs> 냥 맛있겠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짜잔. 얼린 과일입니다. 청포도랑 블랙베리인데 저는 과일 얼려 먹는 거 제일 좋아해요.
응?
나 너무 괴로워. 나도 불닭 먹고 싶어.
코코님 먹방 보셨나요? 쪼식 먹방. 음, 신기하긴 했어. 그래서 생각을 했어.
너무 괴로워.
아,
나 혈관이 좀 잘 보이는 것 같아, 전보다.
자리키 필요하나요? 전 자리키는 필요 없던데요?
그런 것 같지 않아?
전 자면서는 목 잘 안 보여줘요.
<laughs> 혈관이 좀 잘 보이는데?
조금 먹고 자서 그런가? <laughs>
늙은 건 아니지?